스티커를 붙여보겠습니다. 이렇게? 아, 이, 이것도 괜찮다. 여기에 이걸 가리고 이거 하나 붙이고, 아, 잠깐만. 이게 네모난 게 없다고 치면 붙여볼게요. 안 가려, 안 가려지네. 아씨, 이쁜, 이쁘게 붙일 수가 없네. 아, 정말 짜증. 여기다 붙여야겠다. 그냥 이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여라TV 스티커 생겼어요. 된 것 같은데? 예쁘네. <laughs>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팡시온을 갈 거예요. 대전 근교에 있는 호수 옆에 있는 카페인데 되게 예쁘더라고요. 해 질 때가 진짜 예쁘기는 한데 그때까지 있을 시간은 없고 오늘은 그냥 가서 맛있는 소세지와 감자튀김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왜 안 들어가? 어, 왜 안 들어가냐고. 됐다. 아, 너무 더워요, 근데. 아, 미친, 내 피라도 뺄걸. 어, 쉣. 아, 쉣. 아, 덥다. 안녕. 덕지덕지 헬멧이라고 해. 안녕. 안녕. 응. 응? 나와요, 지금. 나오고 있는데? 안녕. 어, 왜 인사 안 해줘요? 안녕. <laughs> 아, 너무 덥네. 여기, 아, 바람구멍 이렇게 있구나. 어쩐지 손가락 벌리고 타면 시원하더라. 음, 아, 아예 없어요? 응? <laughs> 아, 그거 더워. 아, 방금 내 쉴드 안으로, 헬멧 안으로 뭐가 들어왔는데? 뭐지? 아? 저기 아니고 여기 아니야? 저, 저쪽 아니에요? 있었다. 여기, 앞에. 우리 사랑이야. 이전나. 사는데 걱정했나봐. 나만. 아, 궁뎅이 너무 땀난다. 나 저번에 여기 지나가는데 앞에 박스가 있는 거야. 리얼 박스가. 근데 그때 다행히 그 안에 뭐가 안 들어있었던 거예요. 내가 그걸 못 피하고 밟았거든. 이게 차가 내 앞으로 있었고 바이크도 있었어. 근데 차가 딱 피하는 순간 보였거든요, 박스가. 근데 그 바이크는, 아, 내 앞에 있던 바이크는 피했어. 이 박스를 피해서 이렇게 갔어. 근데 나는 못 피하고 그대로 밟고, 그대로 밟았거든요. 어? 그러니까 뭐가 있었으면 나 바로 그냥 이렇게 됐겠지? 아, 맞다. 그 팡션 가는 길이 두 갈래 길이 있거든요. 그 입구에서. 근데 한 길은 완전 내리막길. 완전 내리막길로 내려가는 거고. 아, 와, 무서워, 무서워. 와, 우와, 우와. 와, 존나 무서워. 우와. 나 내리막길로 안 가고 싶은데 어떻게 가야 되지? 와, 모래, 모래, 모래.
좌회전. 무서웠어. 어, 잠깐만, 여기도 내리막 같은데? 잠시만, 여기 어디야? 어? 아, 절로 내려가야 되나봐. 아, 여기 진짜 무섭거든요. 나 여기 진짜 내려갈 때 식은땀, 식은땀 줄줄! 잠깐만. 와, 무서워, 무서워. 와, 우와, 우와. 와, 존나 무서워. 우와, 우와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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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나 무서워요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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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와, 와, 와. 아, 존나 무서워. 와, 와, 와. 개무서워. 어디 갔어? 오고 있어요? 아, 아, 개무섭네. 오, 여기도 모래 많으니까 조심하세요. 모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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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래. 와, 정말 고통이었다. 예쁘죠? 어, 더 가래. 잠깐만요. 고생하셨습니다. 일단 이거 찍어야지. 여기. 예쁘죠? 대박이죠? 방시온이에요. 방시온. 주말에 사람 진짜 많은데. 아! <laughs> 아, 어떡해. 너무 귀엽다. 어, 도망갔어. 아, 여기도 하나 있고. 아, 너무 귀여워. 음, 여기 이렇게 밖에서 먹을 수 있어요. 여기 앉아서, 그리고 해 떨어질 때 좀 예쁘거든, 많이. 너무 예쁘죠? 짜자잔. 대박.
<laughs> 지금 열두 시 삼십삼 분. 한 오십 분 걸려요. 꽤 먼데? 응. 일단은, 일단은 가보고, 두 시까지 나 강아지 그 맡겨야 돼가지고, 아, 내가 피반령 생각을 못했어. 빨리 가자고 하지. 아. 음. 음. 이거, 어, 내가, 아, 이 비슷한, 이렇게 생긴 게 많은가 봐. 어, 너무 예뻐요. 나 이런 다리 너무 좋아해. 근데 여기랑 거기랑은 좀 다른 게, 거기는 이렇게 옆에 갓길 바이크 댈 수 있어. 바이크 대고, 그러니까 좀 이 갓길 공간이 좀 넓다 그래야 되나? 음, 그래서 바이크 대놓고 사진 많이 찍었거든. 여기 진짜 예쁘다. 근데 와, 이 길도 되게 예쁘네요. 여기 오는 길도. 와! 이게 딱 이렇게 돼 있어요. 정면이야. <laughs> 이렇게 딱 찍어야 된다. 조심히. 아이고.
자, 일단 피반령 도착했습니다. 피반령 짠! 짠! 슬립 없이 잘 도착했다. <laughs> 무서웠어. 근데 오는 길. 천천히 와도 무섭더라. 음, 그냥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여기를 왔다 갔다? 왜, 뭔 차, 뭔 차? 미친놈. 아, 나 깜짝 놀랐어. 난, 나는 여기 앞에 오는 차 조심하라는 줄 알았어. 땅, 따라따라랑. 아? 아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감사해. 네가 내 우주고 밝게 빛나줘.
So don't look at my head to get out of this place. I seen something I've never seen before. When you put on the pineapple, we couldn't be friends anymore. Pineapple doesn't go on pizza. It's a fruit and you know that. Pineapple doesn't go on pizza. They just don't belong.
자, 이제 도착했습니다. 오늘 집에서 팡시온이라는 카페를 갔다가 팡시온에서 피반령을 찍고 그냥 음료수 한 잔 마시고 바로 왔어요. 이제 들어갑니다. 아, 오늘 영상을 찍을 때 오토바이를 타게 된 계기, 뭐 입문하게 된 계기 그런 거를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제가 메모장에다가 적어놓기는 했었어요, 그 내용을. 근데 <laughs> 뭔가 못하겠는 거야. 그러니까 그걸 다 까먹어버리게 되는, 머릿속이 하얗더라고요. 다음에 또 조금 멀리 가게 될 때 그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영상을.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에다가 물어보시면 다 알려드릴게요. 제가 아는 거 뭐 등등 어떤 거든 물어보시면 대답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빠이빠이.